안녕하세요, 페낭어부입니다. 방광염과 질염을 아주 간단하게 이 하나로 간단하게 자연치료하는 그 놀라운 꿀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건강 꿀팁은 열렬 구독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 효과를 검증해서 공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참고가 되어서 효과가 있기를 기대하며 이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합니다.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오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직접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방광염과 질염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잘 아시고 할 이야기도 더 많으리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바로 방광염과 질염을 간단하게 자연치료하는 그 건강 꿀팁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바로 바로 코코넛 오일입니다. 천년의 항생제, 천년의 항염제이자 강력한 보습 효과가 있는 코코넛 오일입니다. 이 코코넛 오일을 손바닥에 짜서 흥건하게 해서 방광염과 질염에 따갑고 통증이 있는 부위에 발라주면 되는데요. 가능한 부드럽게 바르는 게 좋겠죠. 부드럽게 바르면서 거기에다가 가능한 많은 양을 듬뿍듬뿍 발라주면 효과가 더 빠르게 나타날 건데요. 여기서 항상 이 정도 되면은 이런 질문이 많이 나오던데요. 기름이 너무 많으면은 너무 오일리해서 불편하지 않나요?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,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 코코넛 오일은 우리 피부의 단백질 성분과 너무 유사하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바르면은 금방 흡수가 되어서 끈적끈적하지 않으면서도 촉촉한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느낌을 받을 건데요. 이 코코넛 오일은 천년의 항생제, 천년의 항염제, 강력한 보습 효과로 인해서 방광염과 질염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이 세균, 박테리아, 곰팡이 등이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갑자기 방광염과 질염이 생기고, 이게 조금 나아졌다가도 몸의 면역력이 조금만 떨어지면 또 재발을 하고 또 재발을 하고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코코넛 오일이 세균, 박테리아, 곰팡이 등을 박멸시키면서 거기에 강력한 보습 효과로 피부를 촉촉하게 적셔주니까 세균, 박테리아, 곰팡이 등이 죽음과 동시에 피부가 촉촉하게 보습 상태가 되니까 이러한 것들이 기생할 수 없는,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이 되니까 이 방광염과 질염이 사라지면서 금방 뽀송뽀송한 피부가 되면서 이걸 계속해주면은 다시는 방광염과 질염이 재발하지 않는 그런 건강한 몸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건데요. 여러분들, 이 간단하면서 놀라운 건강 꿀팁으로 여러분들이 더욱더 건강해지는 좋은 시작이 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고 쉬우면서 돈도 거의 들지 않는 이걸 지금 바로 당장 안 할 이유가 없겠죠? 여러분들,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추천받아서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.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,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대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.